먼저 아산 무궁화의 선발 라인업부터 짚어드리겠습니다. 박주원 골키퍼가 장갑을 끼겠고요. 3백에는 민상기, 김종국, 이한샘이 위치합니다. 그리고 중원에는 이주용, 이명주, 김민균, 황인범, 조성준이 위치하고요. 최전방에는 고무열과 김현이 위치하겠습니다. 이에 맞서는 원정팀 부천FC 정갑석 감독의 라인업 짚어드리죠. 최철원 골키퍼, 김준엽, 임동엽, 박건, 안태현의 back four고요. 신현준, 이현승, 문기한, 크리스토밤, 그리고 그 위에는 공민현, 최전방에는 호프가 위치하겠습니다. 자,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두 팀의 21라운드 맞대결이 시작이 됐습니다. 화면 왼쪽이 아산 무궁화가 되겠고 오른쪽 원정팀 부천FC입니다. 코너킥 왼발로 띄워줍니다. 헤더. 자, 지금 열렸는데요.
흘러주세요.
일단 뒤쪽에서 슈팅 가져갔습니다만 수비수가 처리해내고 있습니다.
최철원의 판단이 조금 좋진 못했는데 부천이 수비수들의 집중력이 좋았어요.
네, 그렇군요. 여기서 일단 왼발로 잘 올려줬었고요.
네, 최철원이 확실하게 걷어내지 못했습니다.
네. 자, 조성준이 이겨냈습니다.
네, 잘 빼네요. 잘 빼냈어요.
조성준 태클까지 피해냈습니다. 조성준 오른발 낮은 크로스슛. 아, 이게 살짝 벗어났습니다.
네, 지금 잘 막아냈습니다.
네. 한 차례 폭풍우가 지나간 것 같아요.
준이 완벽하게 무너뜨렸고요.
네.
크로스까지 좋았었는데 박건과 임동혁이 잘 막아냈습니다. 아직까지는 잘 막아내고 있습니다만 아마 체력적으로 상당히 부담이 갈 거예요.
그렇죠. 자, 지금도 헤더. 아찔한 장면이 나올 뻔했습니다. 자, 낮은 크로스. 어우, 지금도 거의 예, 위험했어요.
네, 위험했어요.
자책골이 나올 뻔했던 상황이거든요. 자, 이번엔 아산무궁화의 반칙이었습니다.
하고 있는데 지금 김준혁 혼자는 좀 버거워하는 모습이 있거든요.
네. 예, 이 장면 사실 굉장히 위험했잖아요.
네, 자책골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예. 크리스토밤, 문기한, 공민현, 그러나 차단됩니다. 조성준 받아냈습니다. 조성준이 이제 본격적으로 침투 들어갑니다.
네, 빨라요.
조성준 일단 왼쪽으로 연결을 시도해봤고요.
지금 열렸어요. 열렸습니다.
자, 오른발 수비 맞고 높게 떴습니다.
열렸어요. 네, 박건인가요? 정말 잘 막아냈습니다.
예. 자, 여기서 이 멋진 슈팅을 때려봤던 김민균이었는데, 아, 고무열이었군요.
네, 고무열이요. 네.
네, 정정해드리겠습니다.
어우, 좀 아플 것 같은데.
아, 예. 찔러주는 패스 잘 연결이 됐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김종국 크로스 올려줍니다.
네, 열렸어요. 또 열렸어요.
자, 이제 완벽히 찬스인데요.
아, 찬스예요, 찬스.
오른발 벗어납니다.
네, 지금 <laughs> 최철원이 막았나요?
예. 다시 한번 보실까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잘 열어줬었고 김종국이 지체하지 않고 바로 크로스 올려줬었는데, 아, 네. 저 발끝에 또, 아, 머리, 네.
네. 아, 또 막았네요.
아, 여기서 차단이 됐습니다.
잘했어요. 역습이에요.
문기한 센터 서클 부근. 자, 그리고 치고 올라가는데요. 문기한 바로 낮게.
지금 좀 상황이 아쉬운 게,
다시 한번 뒤쪽. 그리고 또 다시 받아내고 있습니다. 오른발로 띄워주는데요.
헤더로 일단 처리하는데 열렸습니다.
남아있어요.
자, 여기서 일단 다시 살려내고요. 띄워줍니다. 자, 머리에 닿지는 못했고요. 그러나 아직 공 살아있고요. 김민균.
맞춰 그냥.
일단 찍어서 상대에게 연결이 됐습니다.
네, 빨라요, 빨라요.
조성준.
조성준 빨.
그러나 수비 집중력 부천FC. 일단 뒤쪽으로 빼내고요. 문기한 낮게 길게 패스를 줬고요. 띄워주는 패스 박스 안쪽입니다. 오, 아찔한 장면이 날 뻔했는데 상대 못 맞고 나갔어요.
살아있어요.
이제 코너킥이고요. 이번엔 왼팔을 들어보고 있고요. 낮은 탄도로 날아갔는데요.
낮았는데요. 네.
정면이군요. 아, 예.
지금 짜냅니다, 짜냅니다.
자, 이제는 부천의 찬스죠. 치고 올라가는데요. 포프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어느새 그러나 포프에게 닿지는 못했고 뒤쪽에 문기한 오른쪽으로 열어줬습니다.
네, 열렸어요, 열렸어요.
다시 한번 포프 쪽. 포프가 치고 올라갑니다. 바로 슛!
야, 네.
살짝 벗어납니다.
아, 문기한이 바로 왜 때리지 않았을까요?
예, 추가 시간도 몇 초 남지 않았고요. 그리고 여기서 주심의 휘슬 소리가 울렸습니다. 전반전 0의 균형을 갖춘 채 종료가 됐어요. 자, 두 팀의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이제 진영이 바뀌면서 왼쪽이 부천이 되겠고 오른쪽이 아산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걸려 넘어지는데요.
들어갑니다.
자, 열렸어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아직 살아있는데 막아냅니다.
찼어요. 네. 지금은 박주원이 정말 결정적인 거 하나 막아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박주원의 슈퍼 세이브.
였는데, 야, 박주원이 이걸 막아내네요.
그렇습니다.
네, 사실 좀 운이 다른 상황이었는데요.
네,
박주원이 큰 거 하나 막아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거는 뭐
예.
크리스토밤 포프 쪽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네, 잘 돕니다.
포프 오른쪽으로 열어주죠. 이광재 받아내고 있습니다.
네, 빨라요, 이광재.
네, 이광재 크로스 올려줍니다.
찼어요.
헤더. 방향이 왼쪽으로 조금 벗어났습니다.
네, 잘 들어갑니다.
띄워줍니다. 헤더.
자, 비었어요.
호!
아, 네, 이게 뜨고 말았네요.
네, 완벽한 찬스였던 것으로 보였는데요.
문기한의 킥이 정말 좋았고 포프가 앞에서 잘 건드렸고요.
네,
임동혁의 쇄도까지 좋았습니다만, 야, 이게 뜨네요.
그러나 헤더로 처리해줍니다. 다시 한번 박스 안쪽입니다.
네, 찼어요, 찼어요.
띄워주는 패스 헤더. 그러나 벗어나지. 예.
지금도 볼을 빼앗긴 이후에 다시 황인범이 다시 뺏어냈거든요.
네, 서용덕 발시간을 부리면서 박스 안쪽 침투에 들어왔습니다.
네, 잘 빼냈어요. 들어갑니다.
힘 맞았군요.
아, 이것도 또 막아냅니다.
이광재 빨라요.
네, 빨라요.
확실히 이광재 치고 올라갑니다.
네, 잘 들어갑니다. 잘 들어가요.
걸려 넘어지는데 프리킥 찬스입니다. 오, 자, 이거 신경전 굉장히 치열한데요. 선수들이 좀 흥분을 가라앉힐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 자, 지금
네, 어쨌든 주심은 이제 파울을 선언하지 않은 상황에서 이광재가 손을 잡았거든요.
네.
이제 여기서 이명주가 빨리 시작하려고 했는데 조금의 방해가 있었어요. 그 과정, 이제 이명주가 볼을 빼앗는 과정에서 네, 억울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그건 굉장히 좋지 못한 행동이었는데요.
분명히 억울한, 네.
네.
이거는 좀 확실히 글쎄요. 이거는 좀 논란거리가 되겠는데요.
아, 네.
자, 일단 뭐 VAR로는 이어지는데 이건 좀 어떻게, 예.
이제 본인도 이제 억울하다는 거는 이명주 선수가 먼저 근데 지금 사실 이명주 선수도 옐로 카드는 맞지만 분명히 이제 네, <laughs> 가격이 있었는데
가격은 있었잖아요. 예.
어쨌든 지나간 거기 때문에 지금 게임에 집중해야 됩니다.
그렇죠.
아, 열렸어요.
찔러줍니다. 이제 열렸어요.
네, 반대 핍니다.
자, 완벽하게 비었는데요. 완벽한 찬스 서용덕입니다. 아, 골대를 때립니다.
아, 이게 아직 있죠?
그러나 박스 안쪽 왼발 수비가 또다시 파울이고요.
네. 아, 이게 골대 맞네요.
네, 아 정말 완벽한 찬스였거든요. 이제 본격적으로 치고 올라갑니다. 박스 안쪽까지 침투 들어왔어요. 자, 짧게 빼줬고 크리스토밤 뒤쪽 열렸습니다.
좋아요. 열렸어요. 열렸어요. 무기한.
벗어납니다.
네, 지금.
범이 패스 줍니다만 여기서 실수가 한번 나왔죠.
지금 빠졌어요.
그리고 오른쪽에서 치고 올라가고 있는 아산무궁화 띄워줍니다만 받아낼 선수는 없습니다.
네. 네, 아직 살아 있습니다.
네, 하지만 공 살아있고요. 서용덕이 이제 왼쪽에서 다시 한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른발로 띄워줍니다.
들어갔어요.
헤더. 자, 상대가 먼저 잡아냈었고요. 그리고 충돌이 있었습니다. 아, 여기서 연결되지 못하는군요.
아, 네. 지금은 찬스예요.
예, 찬스가 이제 부천FC에게 찾아왔습니다.
네, 포프 공간 있습니다.
포프가 치고 올라갑니다. 포프가, 자, 포프 박스 안쪽까지 왼발!
네, 빨라요. 네, 빗나갔네요.
옆그물이었어요. 자, 이번에는 또다시 찬스가 펼쳐지려 합니다. 고무열입니다. 자, 고무열!
네, 열렸어요, 열렸어요.
선방! 다시 한번 크로스 헤더.
들어갔어요.
이번엔 위쪽 벗어납니다.
아, 네, 오늘 중원에 있는 네,
그 빈자리가 굉장히 아쉽게 느껴질 텐데 지금은 포프입니다.
네, 비었어요. 지금 공간 있어요.
자, 이제 박스 안쪽입니다.
네, 아, 네, 반대쪽에서 들어가 주길 좀 바랬는데 이제 반대쪽에 있던 이광재는 포프가 슈팅하기를 바랬던 것 같아요.
띄워주는데 닿지 못합니다. 예. 짧게 황인범.
찬스예요.
황인범 벗어납니다.
네. 아, 황인범이 잘하는 터닝슛 한번 때려봤는데,
네. 자, 이제 주어진 추가 시간도 거의 대부분이 소진이 됐고요.
네, 다.
이렇게 휘슬이 울렸습니다. 오늘 경기 최종 점수 0대0, 0의 균형을 갖춘 채 두 팀은 승점 한 점씩을 나눠갔습니다.